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카라멜TV입니다. 오늘 제가 인터넷 사이트에서 제가 유희왕 카드를 찾아봤는데 우연히 하나 찾았는데 가격이 적당한 것 같아서 24,800원에 이 카드 덱을 구매해봤습니다. 근데 원래 이렇게 짜지는 덱이 아니라 그냥 대충 짠 덱 같아요. 그냥 사봤습니다. 자, 이렇게 앞에는 진궁국의 푸른 눈의 백룡 이렇게 써있고요. 멋지네요. 고무줄이 3개가 있는데요. 근데 몇 개 카드들은 상태가 조금 안 좋을 수도 있다고 써있어서 한번 까보겠습니다. 뭐 테이프로 다 붙였네. 어떻게 뜯었? 아휴, 참. 여기 있다. 완전 꼼꼼하게 붙여놨다. 우선 다 띄고 보자. 자, 뜯고 왔습니다. 아, 기다린다. 이게 포장된 게 랩이야 뭐야? 됐다. 진궁국의 푸른 눈의 백룡이 좀 비싸더라고요, 가격이. 이렇게 안 가져. 포장은 너무 꼼꼼히. 어휴, 힘들어. 자, 진궁국의 푸른 눈의 백룡.
초침이 안 맞네요? 초침이 안 맞네. 아유. 네, 됐습니다. 자, 효과 보이시죠? 보이시죠? 푸른 눈의 정령용 보이시죠? 하늘빛 눈의 은용입니다. 잠시만요. 코 좀 풀고 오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요. 하늘빛 눈의 은용. 여러분들이 거의 아는 카드인데, 푸른 눈의 카오스 맥스 드래곤 진짜 갖고 싶은데. 무비팩을 제가 몇 개 샀는데 안 나와가지고 여기서 나오네요. 근데 카드 상태가 좀 안 좋네. 푸른 눈의 백룡. 푸른 눈의 백룡은 효과 몬스터가 아니죠. 전설 부활의 재물, 알렉산 원포원, 테라포미, 영혼의 성, 조아이페, 데미지 콘덴서, 데미지 체인, 드래곤의 제왕, 바람눈의 소녀, 레벨 스틸러, 용의 계곡, 폭풍용의 좀 양해해주세요. 은영의 갱포, 용의 영모, 신용 아포칼립스. 이가 두 장 들어있어요. 속사포 드래곤, 크로스 소울, 장세룡, 다크스톰 드래곤, 드래곤 부르는 피리, 머니스톤, 거령의 노약, 블루아이즈 툰 드래곤, 가드 오브 플레임벨, 신용 아포칼립스, 전설의 백석, 툰월드, 샤이닝 엔젤, 미라지 드래곤, 라비 드래곤, 트레이드인, 죽은 자의 소생, 쇠사슬 부메랑, 리빙 데드가 부르는 소리, 카오스폼, 멸망의 폭렬 질풍탄, 정의의 아군아, 가이아백. 얘는 카오스 맥스 드래곤을 소환할 수 있어요. 레벨 8이나 레벨 8 몬스터나 아니면 푸른 눈의 백룡 블랙 매지션을 릴리스하여서 푸른 눈의 카오스 맥스 드래곤을 소환합니다. 푸른 눈의 카오스 맥스 드래곤은 무비에서 위걸로 나오던가요? 잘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찍었고요. 자, 그럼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